자, 여러분, 이제 베타키 이벤트 시작할 건데요. 자, 일단 귀 주시면 제가 다 초대해드리겠습니다. 잠시만, 이거 싸브 캐리고. 얼라이언스는 근데 어차피 내가 이벤트를 한 번 더 할 거거든. 얼라에게 줄 베타키는 없다. 여러분, 그리고 만렙만 되고 확실하게 말하겠습니다. 만렙만 되고요. 그 다음에 사사게다 논란을 한번 일으켰던 분은 무조건 다 빼겠습니다. <laughs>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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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뭐라고? 인벤에 사사게 올라갔다고? 사사게 왜 올라가 내가? 아! 그리고 제가 그 사람들 알고 있거든요. 그 뭐야, 스트리머들한테 돌아가면서 베타키 받으신 분들 있죠. 그분들은 오지 마세요. 예, 나중에 일 키우지 말고. 초대하고 초대하고. 씨발, 옛날에 안토 영웅 갈 때는 아무도 안 도와주더니만 와, 이런 거 하니까 바로 그냥 풀파되네. 하, 진짜 아무도 신청 안 하더니만. 자, 이제 풀파입니다. 풀파. 이제 풀파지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여러분, 여기 그 얼라가 공격 못하는데 어디 있습니까? 구 달러란. 여러분, 구 달러란 오시오. 구 달러란. 구 달러란 어째 갑니까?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. 자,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여기 지금 있는 사람들 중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말해주세요. 예, 문제가 있는 사람이면 절대 그 안 줄 겁니다. 나중에 일 등을 해도. 자기가 사사기 한번 올라갔다가 무조건 나가세요. 자, 뭐 할 거냐면요. 이 그 사루라는 스트리머가 한 건데, 내가 탈 거 있는 거 꺼내면 그거 탈 거 있는 사람 한 명 한 명씩 걸러내가지고 이제 최종, 최종 다섯 명 남아있는 사람한테 다섯 개 줄 겁니다. 그냥 같은 거 있는 사람은 남고, 왜, 왜냐하면 이거는 고인물 아니지. 왜냐하면 내 같은 경우는 진짜 탈 게 몇 개 없거든. 저, 저기, 저기 여러분 센터로 나가십시오. 여기 센터로 나오세요. 자, 여기, 여기로 나오십시오. 여기, 여기로 다 모이세요. 자, 한 번만 더 그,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저랑 같은 거 있는 사람들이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. 자, 일단 그, 제가 여기 있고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가세요. 딴 데로. 여기 딱 반으로 나누세요. 여기, 이, 이 기준으로. 일단 전부 다 뒤로, 제 뒤로 가십시오. 제 뒤로. 아, 시작됐다. 아, 제 뒤로 가세요. 자, 제, 제 뒤로 가세요. 제 뒤로. 하, 제발 말 좀 들어, 제발. 자, 이제부터 시작합니다. 예. 자, 탈 게 뭐가 있지? 한번 보자. 자, 검은색 전투복 가겠습니다. 검은색 전투복. 자, 이거 있으신 분은 여기로 오세요. 타고 오십시오. 타고.
<laughs> 아, 뭐야, 왜, 왜 이리 많아? 자, 없으신 분들은, 자, 공탈하시면 됩니다. 자, 공탈하세요. 예. 자, 이제 여기서, 여기서 이제 다시 할 건데, 다시 할 겁니다. 저한테 오지 마세요. 도전 골든벨 브금 깔아달라고. 자, 이제, 자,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 갑니다. 두 번째. 자, 녹슨 원시비룡. 이거 되게 흔한 거지. 어, 녹색 원시비룡. 개, 개 많네. 자, 이제 다 공탈하십시오. 예. 아, 뭐야, 왜 이리 많이 남았어. 자, 자, 거기, 거기 있어요. 거기, 여기 넘어오지 마세요. 넘어오지 마세요. 예. 자, 이거 있으시면 오십시오. 하스스톤 군마. 개쉽다. 자, 없는, 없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나가십시오. 예. 자, 흉폭한 세, 세발 전투차. 네 명. <laughs> 야, 네 명 남았으면 이 네 명 그냥 가지면 되겠네. 한 명도 없습니까? 한 명. 한 자리도, 한, 아니, 아, 세 명밖에 없네. 자, 그러면 이거 주고 다시 해야겠다. 야, 근데 아직 씨발 악몽도 안 꺼냈고 어려운 것도 안 꺼냈는데 이래 되면 어떡해. 자, 받으신 세 분은 이제 가시고요. 예, 나머지로 한 번 더 할게요. 예, 이번에도 다섯 장 뿌리겠습니다. 얼라도 좀 해달라고. 그럼 얼라는 제가 주사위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이제 여기, 여기로 다 쓰세요. X로 다 모이세요. 아, 아직, 아직 못 온 분이 있다고. 그거는 자기 운이지. 뭐 하고 있어, 준비 안 하고. 아, 제발 빨리 줘봐, 빨리. 왜 다, 다 어딨어? 야, 근데 이, 이 흑마, 흑마인 분 개착하다. 원래 보통 이럴, 이럴 때면 그냥 다 쌩까고 다 무시하고 자기가 이제 확률 높게 하는데 다 소환해주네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예, 다 X로 다 가세요. 예, 다 뒤로 가라. 다 뒤로 가. 헷갈린다. 자, 첫 번째로 바로 날쌘 가을 축제 사냥하겠습니다. 자, 날쌘 축제 가을 사냥 오십시오. 이거 진짜 먹기 쉬운 거야. 저기요, 그 탈락되신 분들은 나가, 나, 나가세요. 예. 자, 이제 여기서 있고 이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, 깨어있는 악몽. 이거 있으신 분. 와, 뭐야, 왜 이리 많아? 와, 개 많네.
아, 뭐야! 다섯 명 됐네. 잠시만, 그러면 이제 세 장, 지금 세 장 남는데 세 장은 얼라이언스 가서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제 모이는 대로 나오십시오. 여기 아이언포지 앞으로 다 모이십시오. 앞으로. 자, 깃말 주시면 제가 초대 다 드릴게요. 와, 얼라이언스 사람 많네. 개 많다. 지력 없고. 저기 근데 여 말렘만 오세요. 말렘만. 아, 진짜. 예, 말렘만 오세요. 나가세요. 예. 와, 아직도 버티고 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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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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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네, 씨. 아. 그, 여기서 그냥 시작하겠습니다. 예, 더 이상 사람이 없어요. 자, 동수 탈락이고요. 자, 주사위 오십 로우. 예, 주사위 오십 로우 굴리세요. 자, 십삼, 사십이, 사십팔, 삼십이, 오, 니에토 오. 와! 바로 저격 쳐버렸죠. 오, 탈락. 와, 일 나왔다. 두근두근 사랑해요. 일. 아, 구. 잠시만, 위에 팔 있던데. 아, 스, 스테디캠님. 어, 스테디캠님. 자, 그러면 팔, 구, 십일. 팔, 구, 십일인 사람. 예, 여기, 여기로 오십시오. 예. 준비된 자님, 와구님, 스테디캠님. 예, 내일도 이벤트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하십시오. 그리고 호첩이나 얼첩은 자기 접속 화면을 보면 캐릭터가 다 나와 있으니까. 아, 씨발, 이 말 괜히 했네. 아, 삭제하면 되는데. 아, 아니구나. 만렙이면 아까워서. 아, 설마 이 베타키 얻으려고 만렙을 삭제시키겠어, 씨. 아이, 뭐, 근데 뭐, 솔직히 얼라이언스랑 이거 다 만드는 것도, 그것도 어째 보면 와우에 애정이 많은 사람이야. 와우에 애정이 많으니까 두 번의, 두 번의 기회가 오는 거겠지. 맞잖아. 뭐야? 저는 떨어졌는데 우리 와이프가 당첨되었어요. 아! 그건 이중첩자보다 더 나쁜 거 아니야? 트수들을 기만하면서. 내일은 얼라를 좀 많이 뿌려라고. 예, 알겠습니다. 내일은 얼라에, 아, 얼라 다섯 장, 호드 일곱 장. 예, 그 정도. 호드에 세 장 주고 나머지 얼라 주자. 네, 다음 얼라이언스.